중전, 외롭지 않소? 잠시 다른 신분을 살다 궁에 들어온 나도 처음 궁에 적응하기가 참으로 외롭고 힘들었는데 남과 이렇게나 다른 중전은 얼마나 외로울지 걱정입니다.
외로울 시간이 어딨어. 매일이 위태롭고 뛰어댕기느라 바쁜데.
진심 어린 철종의 걱정에 애써 담담하게 답하는 중전.
나를 이해하겠다고 사정까지 만드는 사람이 있어서 덕분에 안 외로워.
급물살을 탄 분위기로 무르익어가는 이곳.
드디어 라면인가? 해? 말어?
그 순간 헛구역질이 나와버렸다.
아니, 이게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아까부터 속이
놀란 철종은 어의를 불렀고 중전의 진맥을 하기 시작한다.
심각한가?
회임입니다.
뭐, 뭐, 회임? 임신?
뜬금없는 임신 소식에 중전만 빼고 모두들 축제 분위기다.